앞서 언급했던 특별히 통찰력이 있는 사람들, 자리에 누워 죽어가면서 침대 발치에서 고전적인 유령의 의상인 하얀 수의를 입거나 아니면 프루스트처럼 검은 옷을 입은 뚱뚱한 여자로 변장을 하고 나타난 그녀를 본 사람들의 경우 같은 아주 드문 예를 제외하면 죽음은 보통 신중하여 눈에 안 띄는 쪽을 택한다. 특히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리에 나서야 할 경우 대체로 죽음이 어떤 사람들이 말하듯이 동전의 한쪽 면이고 신이 다른 쪽 면이기 때문에 죽음도 신처럼 그 본성상 눈에 보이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널리 퍼져 있다. 글쎄, 그것은 꼭 그렇지가 않다. 우리는 죽음이 수의로 몸을 감싼 해골이며 결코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는 낡고 녹이 슨 낫과 함께 추운 방에 살고 방에는 거미줄과 더불어 서류 정리용 캐비닛이 수십 개가 있는데 캐비닛의 큰 서랍에는 색인 카드가 잔뜩 들어있다고 증언할 수 있는 믿을 만한 목격자다. 따라서 죽음이 그런 차림으로 사람들 앞에 나서고 싶어 하지 않은 이유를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다. 첫째로 개인적인 자존심 때문이다. 둘째로 가엾은 행인이 모퉁이를 돌다 그 크고 텅 빈 눈구멍과 마주치면 무서워서 죽어버릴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물론 대중 앞에서야 죽음은 자신의 모습이 보이지 않게 한다. 그러나 개별적으로 중요한 순간에는 그렇지도 않다는 것을 마르셀 프루스트나 다른 특별히 통찰력 있는 사람들이 증언했다. 신의 경우는 다르다. 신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신의 모습을 인간의 눈에 보이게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지 못해서가 아니다. 신에게 불가능한 일은 없기 때문이다. 자신이 창조한 것으로 되어 있는 존재들, 어차피 자신을 알아보지 못할 존재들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 어떤 얼굴을 쓰고 나갈 것인지 몰라서다. 신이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기로 한 것은 아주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일이 일어날 경우 우리가 받을 충격에 비하면 죽음에 대한 우리의 두려움은 애들 장난에 불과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사실 신이나 죽음에 관한 그 많은 말이 다 이야기에 불과한데 이것도 또 하나의 이야기일 뿐이다. 어쨌든 죽음은 사람 사는 곳으로 들어가기로 했다. 유일하게 입고 있던 옷인 수의는 벗은 다음 잘 개서 그동안 앉아있던 의자 등받이에 걸쳐 놓았다.
의자와 책상, 그리고 서류 정리 캐비닛과 낫 외에 방은 텅 비어 있다. 좁은 문 하나가 있는데 그 문이 어디로 통하는지는 우리는 모른다. 그 문이 유일한 출구로 보이기 때문에 죽음이 사람 사는 곳으로 가려면 그 문을 통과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논리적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수의를 벗은 죽음은 키가 줄어든 것 같다. 인간의 잣대로는 기껏해야 1m 66 또는 67cm 정도인 것 같다. 벌거벗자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친 상태가 되자 더 작아 보여 아주 작은 사춘기 청소년의 해골처럼 보인다. 조금 전 우리가 엉뚱한 동정심에 마음이 움직여 그녀의 슬픔을 위로하려 했을 때 어깨에 놓인 우리의 손을 거칠게 거부하던 그 죽음이 맞나 싶다. 정말이지 세상에 해골처럼 벌거벗은 것은 없다. 살아있을 때는 두 겹의 옷, 우선 해골을 감추는 살, 그 다음에는 이 살을 덮는 옷을 입고 돌아다닌다. 물론 두 번째 옷은 목욕을 하거나 다른 더 즐거운 활동을 하느라 벗기도 하지만 자신의 본래 모습, 오래전에 존재를 멈춘 어떤 사람의 발가벗겨진 뼈대로 돌아간 죽음에게 이제 남은 일은 사라지는 것뿐이다. 바로 그 일이 그녀에게 머리에서 발끝까지 일어나고 있다. 우리의 놀란 눈앞에서 그녀의 뼈들이 실체와 견고함을 잃기 시작한다. 가장자리들이 흐릿해진다. 고체였던 것이 기체가 되면서 희박한 안개처럼 사방으로 흩어진다. 해골이 증발하는 것 같다. 이제 죽음은 희미한 스케치에 불과하다. 그 너머로 무관심한 낯도 보인다. 갑자기 죽음은 그곳에 없다. 조금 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또는 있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것도 아니라면 죽음은 그냥 지하실 방의 천장을 뚫고 나가 그 위에 엄청난 두께의 흙을 통과하여 세 번째로 자주색 편지가 돌아왔을 때 내심 결정한 대로 움직인다. 우리는 그녀가 어디로 가는지 안다. 첼리스트를 죽일 수는 없지만 보고는 싶어한다. 자신의 눈앞에 두고 그가 모르는 새에 한번 만져보고 싶어한다.
언젠가는 규칙을 지나치게 어기지만 않으면서 그를 제거할 길을 찾아낼 것이라고 확신한다. 하지만 우선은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낼 것이다. 죽음의 경고도 이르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어떤 대단한 힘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순진한 바보처럼 한 번도 자신이 죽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이 살고 있는 것인지. 창문은 없고 어디로 통하는지 모르는 좁은 문만 하나 달려있는 이 추운 방에 갇혀 있다 보니 우리는 시간이 얼마나 빨리 흐르는지 눈치도 채지 못했다. 새벽 3시다. 죽음은 벌써 첼리스트의 집에 가 있을 것이다. 과연 그렇다. 죽음이 가장 피곤하게 생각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모든 곳에 모든 것을 동시에 보는 상태를 중단하려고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다. 그런 점에서도 죽음은 신과 흡사하다. 인간의 감각 경험을 바탕으로 한 입증 가능한 자료에는 나타나지 않는 사실이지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신과 죽음, 이 지고의 존재들이 언제나 어디에나 있다고 늘 편재한다고 믿는 데 익숙해져 있다. 편재한다는 말은 다른 많은 말처럼 공간과 시간으로 이루어진 말이다. 그러나 생각을 해보면, 아니, 말이란 아주 쉽게 우리 입을 떠나는 것이므로 아예 말로 표현을 해보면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분명하게 모를 가능성이 아주 높다. 신이 어디에나 있고 죽음도 어디에나 있다고 말하기는 쉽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정말로 모든 곳에 있다면 불가피하게 그들이 있는 그 무한한 곳에서 보이는 모든 것을 다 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미처 깨닫지 못하는 것 같다. 신은 의무적으로 전 우주 어느 곳에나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면 그가 우주를 창조하는 것이 의미가 없을 터이기 때문에 신이 이 작은 행성 지구, 신은 완전히 다른 이름으로 알고 있을 작은 행성, 이런 생각을 해본 사람은 달리 없을 것 같지만 어쨌든 이 작은 행성에 특별한 관심을 가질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터무니없다. 하지만 죽음, 우리가 몇 페이지 앞에서 말했던 그 죽음은 배타적으로 인류에 묶여있다. 우리에게도 잠시도 눈을 떼지 않는다. 얼마나 집요한지. 아직 죽을 때가 되지 않은 사람들조차 늘 자신을 따라다니는 그녀의 눈길을 느끼지 않는가.
이런 점을 생각해 본다면 죽음이 우리와 공유해온 역사 전체에서 아주 드문 경우 이런저런 이유로 자신의 인식 능력을 우리의 인간 수준, 즉 한 번에 한 가지만 보는 수준, 어떤 한순간에 오직 한 곳에만 있는 수준으로 낮추려 할 때 얼마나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지 대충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가진 이 특별한 사례에서도 바로 그것이 그녀가 아직 첼리스트의 아파트에 반밖에 다가가지 못한 이유를 설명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죽음은 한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실제로 죽음이 움직이는데 다리와 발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독자의 상상을 돕기 위해 걸음이라고 부를 뿐인데 어쨌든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자신의 본성에 내재된 팽창적인 경향을 억누르려고 무진 애를 써야 한다. 그 경향은 만일 자유롭게 놓아둔다면 즉시 폭발하여 아주 힘겹게 얻어낸 위태롭고 불안정한 통일을 박살낼 것이다. 자주색 편지를 받지 못한 첼리스트는 안락하다고 분류할 수 있는 아파트, 에우테르페, 아홉 뮤즈의 하나로 음악 서정시의 여신의 제자라기보다는 시야가 한정된 소부르주아에게 어울리는 아파트에 살고 있다. 들어가면 복도가 나오는데 어둠 속에서 문 5개를 간신히 볼 수 있다. 반대편 끝에 있는 문, 나중에 다시 말하기 귀찮아서 미리 말해두지만 이것은 욕실문인데 이 문 양쪽으로 문이 2개씩 있다. 들어가면서 왼쪽 첫 번째 문, 죽음이 조사를 시작하려고 하는 문은 작은 식당으로 통한다. 이 식당은 어디를 보나 거의 사용되지 않는 것이 분명한데 안쪽으로 훨씬 더 작은 부엌이 있다. 여기 가장 기본적인 것만 갖추어져 있다. 여기서 다시 복도로 나오면 맞은편에 문이 있는데 죽음은 건드려 보지도 않고 이 문이 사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 즉 열리지도 닫히지도 않는 것이다. 그러나 이 표현 좀 이상한데 열리지도 닫히지도 않는다고 말하는 문은 보통 열리지 않는 닫힌 문일 뿐이기 때문이다. 물론 죽음은 그 문을 곧장 걸어서 통과해 들어가고 그 너머에 무엇이 있든 그것들도 다 통과할 수 있다. 그러나 죽음은 여전히 보통 사람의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럼에도 대체로 인간적인 형태를 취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다.